안녕하세요. 청년 J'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큐티 하시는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로 12일차 큐티인데요. 네, 어제 큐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현재 한국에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곳은 제가 한국에 있는 동안 머무는 숙소고요. 그래서 화면이 이렇게 또 바뀌어졌죠. 네, 그동안은 제 방에서 주로 찍다가, 이제 숙소에서 이제 남은 시간들은 숙소에서 찍을 건데, 지금 한 가지 문제가 있다라면은 <laughs> 그 핸드폰을 거치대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찍는데 제가 그 거치대를 안 갖고 왔어요. <laughs> 챙겨야지 해놓고 출발하는 날 아침에 찍고 막 바로 출발하느라 깜빡하고 두고 온 거예요. 그 가방에 넣고 왔어야 됐는데, 여튼 오늘은 그래서 조금 구도가 애매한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여튼 오늘 하루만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오늘 12일차 큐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2분 시작 기도로 시작할게요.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43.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 큐티하고 금요일 예배 출발하고 다 해서 드려야 되는데 너무 일정이 빡빡해요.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가운데에 하나님 잘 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하나님 그래도 쉬게 해주시고 큐티를 하게 하여 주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 동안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님 아버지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읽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 읽는 가운데에서 하나님 주여 주님을 온전히 알고 깨달을 수 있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이 시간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주님의 음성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라라라바리기라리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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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아바라바라바라바리아리아리아리아리아리아리아리아라. 아바라바라바라바라바리아리아리아리아리아라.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네, 대략 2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저희 오늘 말씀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14장 1에서 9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14장 1에서 9절 말씀이에요. 그러면 약 10분이죠? <laughs> 네. 약 10분간 말씀 읽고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몇 여자를 데려오고 제가 있는 동안 네네, 준비했나? 우냐우냐 하면서 His parents did not know that this was what the Lord was seeking an occasion to confront the Philistines at that time the war over Israel. Samson went up to Timnah together with his father and mother as they approached the vineyard of Timnah. Some women toward him.
좀 이해가 안 되니? 좀 있었으니 이제 그래가지고 내가 섞여 이 틈을 타서 글래스를 치료함이었으니. 뭐야? 응?
좀 이해가 안 돼.
4절이 너무 이해가 안 돼.
왜 안 알려줬을까? 하나의 주문.
네, 지금 약 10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요. 저희 이제 약 5분 동안 묵상하면서 좀 더 정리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오늘 말씀이 흐름적으로는 좀 이해가 되지만 조금 말씀 한 구절 한 구절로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까 방금 이 10분이라는 시간 동안 계속 묵상을 하다가 조금 힘들어서 현대인의 성경이라든지 쉬운 성경이라든지 여러 가지 번역본 또 있잖아요. 그쪽에는 어떻게 좀 더 명시가 되어 있는지, 그러니까 좀 더 어떤 식으로 번역이 되어 있는지 좀 더 이렇게 찾아봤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나 아니면 평소에 다른 본문에서도 조금 이해가 안 된다거나 조금 어렵다, 조금 납득이 안 된다, 조금 머릿속에서 이 상황들이 그려지지 않는다 싶으시면은 이렇게 저처럼 쉬운 성경이라든지 현대인의 성경 또는 이제 본인께서 좀 더 편하신 그런 언어로 영어라든지 독일어라든지 그런 언어들로 한 번 더 보시거나 그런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약 5분이라는 시간 동안 좀 더 묵상하면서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또 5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요. 이제 오늘 묵상한 내용을 바탕으로 또 그냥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도 약 5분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를 드립니다. 주님, 들리게 하여 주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조금 많이 설교를 했었는데 4절 말씀이 너무 이해가 못했어요. 4절 말씀이 하나님께서 삼손이 블레셋 여자들 중에 한 명에게 반하게 되고 하셨다는 건지, 아니면 그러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그렇게 행하려고 하시는데 그것들을 몰랐던 것 같아요. 이해가 좀 안 돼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데, 우리 현장에서 8절에 이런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이 그 부분을 영향을 주셨을 때 표현해서 하나님의 주셨는데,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삶에 보여주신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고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뭔가를 했지만 그 결과가 사람의 눈으로 보기엔 좋아 보이지만 결과적으로 그것이 무엇을 뜻하는지는 또 다른 것 같아요. 하나님이 그것을 분별할 수 있고 알 수 있는 주님의 지혜를 주님 주세요. 그리고 저의 방향과 이런 부분들이 하나님을 향해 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제 삶에서 하나님을 원하는 게 있고 때로는 그 원하는 것이 좀 더 세상을 바라보는 거일 때가 솔직히 많죠. 하나님, 하지만 그 가운데에서 때때로 이렇게 말씀을 보면서 나의 그런 부분들을 교정해 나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맞추기 원합니다. 한 번씩 하나님을 향해 맞춰주면서 그게 연습이잖아요. <laughs> 그런 것 같네요, 하나님. 하나님, 그리고 제가 세상을 향해 잘 모르겠어요. 대학교를 이제 정해야 되는데 각 대학의 지리적인 이점도 있고 저의 환경적인 이점들도 있겠지만 각 대학에 합격한 것들이 정말 다 달라요, 하나님. 저는 본 대학 Informatik을 기다리고 있는데 연락이 올지 안 올지 모르겠고, 친구는 한국에서 고아대학교에서 Psychologie 하고 Zulassung이 왔고, 또 쾰른에서는 또 교육학과 Zulassung 왔고. 맞아요. Informatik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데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네요. 아니요, 도전해보고 싶지 않아요. 항상 관심이 있었던 거고 그냥 다른 학교에서 저도 할 수 있는데 라는 생각이 솔직히 있었기 때문에 한번 해보고 싶다는 느낌. 제 나이도 지금 관심이 없어요. 네, 너무 얘기하면 또 어색해지고 부담일 수도 있는데, 아, 네, 맞아, 맞아요. 막, 제가 이야기해서 <laughs> 정해야 되겠네요. 그렇네. 맞아, 맞아요. 네, 그럼 잘 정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해봐야 되겠네요. 하나님, 내일 하루 종일 엄마랑 오빠랑 보내요. 재밌게 시간 보낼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조금 어색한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너무 오랜 시간, 밥 먹는 시간 외에 다른 시간들을 무엇을 해야 하나 조금 그런 고민의 시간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 어떤 이야기를 할지, 무엇을 할지 하나님 잘 가운데에서 잘할 수 있도록, 좋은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그 시간 가운데 아버지 함께 해주시고, 내일 엄마하고 애기도 잘 되게 해주시고, 애기한테 추억도 만들어줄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해주세요.
네, 오늘도 기도까지 이제 끝이 났는데요. 네, 오늘도 제가 나눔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는 지금 오늘 QT 찍는 이 QT 이거 하고 있는 중간에 메일이 하나 왔어요. <laughs> 제가 지금 현재 독일 대학교들의 입학을 지원해 놓은 상태고, 이제 Zulassung들, 그러니까 그 합격 통지서들이 하나씩 하나씩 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제가 정말 원하는 대학교가 있고, 그리고 그냥 원하는 학과들에 넣어놓은 여러 대학들이 있는데, 한 곳에서 대기번호가 한 50 몇 번이었나 처음에? 그래가지고 아, 여긴 안 되겠다. 야, 대기번호가 50 몇 번이면은 아, 여기는 안 되겠다. 이렇게 생각했던 데에서 오늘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것 봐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학교가 하나 더 늘었네? 라는 생각도 우선 들었고, 그러면서 지금 제가 일지망인 학교에서 받은 대기 번호가 30 몇 번이었어요. 그러면서 50 몇 번도 됐는데 30 몇 번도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근데 거의 그것도 좀 포기 중이었거든요. 그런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좀 더 기다려봐야 되는데 맞아 그래 불합격했다라는 그 이제 딱 다 끝났다는 그런 연락은 안 왔으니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내일 이제 제가 한국에 왔으니까 내일 이제 아빠를 만나거든요. 아빠 집에 가서 아빠랑 하루 종일 이제 보낼 건데, 아빠랑 이제 가족들이랑 그러는데 이제 오늘 그 기도를 하면서 이렇게 하다가 딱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또 오늘 묵상하면서 또 계속 보였던 부분들이 삼손은 엄마 아빠한테 쪼르긴 쫄라도 뭔가 얘기를 안 해요. 막 4절에 봐도 한 부모님은 이 막 막 4절에 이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야훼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막 이런 얘기인데, 이거는 그래 삼손이 안 말한 게 아니야 그냥 부모님이 몰랐던 거라고 칠 수 있는데, 6절에도 자기가 이렇게 하나님의 영이 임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진짜 신기한 일을 벌인 건데 그냥 맨손으로 사자를 죽였대요. 그러니까 신기하고 그냥 뭔가 이렇게 저라고 그래서 신기한 거, 나 좀 대단한데? 막 이런 생각을 <laughs> 하면 또 엄마 아빠한테 신나서 얘기할 것 같거든요. 막 내가 오늘 사자를 찢어 발겼어 막 이러면서 <laughs> 이렇게 말할 법도 한데 이런 일을 엄마 아빠 부모님께 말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9절에서도 엄마 아빠한테 그 꿀벌 이렇게 벌꿀을 드리면서도 주면서도 드리면서도 이거에 대한 출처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뭔가 소통에 이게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말하지 않는 걸 보면서 소통의 부재를 조금 느꼈고, 그러면서 뭘까 이렇게 계속 이게 눈에 걸려주게 뭘까 이러면서 보고 있었는데, 근데 기도하면서 오늘 막 대학교 막 이런 일이 있었잖아요. 그런 걸 또 하나님께 말씀드리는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내일 아빠랑 이거에 대해서 잘 얘기를 해봐야 되겠다. 솔직히 저도 부모님한테 제 이야기를 잘 안 하거든요. <laughs> 뭘 선택하거나 할 때 하나님께 기도는 해도 부모님께 얘기를 잘 안 해요. 그런데 문득 이 부분에 대해서 아빠랑 잘 얘기를 해보고 나의 이 선택이 그냥 단순히 내가 기도는 하지만 내가 기도를 해서 내 스스로 나와 하나님만의 그런 관계 가운데서 딱 짚는 게 아니라 또 하나님께서 나의 부모님을 주신 거잖아요.
부모님께 저라는 자녀를 주신 거기도 하지만 또 동시에 저에게도 저희 부모님이라는 저희 엄마 아빠를 저희 부모님을 저에게 주신 건데, 아, 이분들에게 상의를 하고 이분들과 또 이렇게 하는 것도 또 하나님이 보시기 원하시는 부분이겠다라는 생각이 오늘 기도하는데 굉장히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기도하면서 내일의 그 부모님과의 대화가 잘 이루어지고 <laughs> 좋은 상의가 이루어져서 좋은 선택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드렸는데, 여튼 저에게 오늘은 정말 구체적인, 조금 저에게 느껴지기에는 굉장히 구체적인 좀 적용이 되는 큐티여서 이 부분을 나누고 싶었고요. 네, 굉장히 신기하네요. <laughs> 뭔가 정말 저의 상황에 맞는 적용점이 있는 딱 본문을 오늘 보게 된 것 같아요. 딱 내일 그런 일정이 있는데, 그래서 참 감사하고 <laughs> 신기하고 그래서 나누고 싶었습니다. 네, 오늘도 간단히 나눈다고 말은 했으나 간단히 되지 않은 것 같아요. 대충 지금 녹화 시간을 보니까. <laughs> 그래도 항상 나눔 올려주시고, 함께 나눔, 아니, 그 큐티 해주시고, 끝까지 이 나눔을 보고 계시다라면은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도 저와 함께 큐티하도록, 아니죠. 이게 토요일 날 큐티죠. 제가 실은 하루 전날 찍거든요. 그럼 다음 주 월요일에도 <laughs> 뵙겠습니다. 그러면은 좋은 하루 되세요. 츄스!